안녕하세요. 약학박사티비입니다. 오늘은 모든 남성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 사 탄 팔팔정과 구구정을 비교해보면서 어떤 것을 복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몇 가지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팔팔정과 구구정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팔팔정은 비아그라의 복제약으로 성분명은 실데나필입니다. 현재 비아그라를 제치고 발기부전 치료제 시장에서 매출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팔팔정은 구구정보다는 효과가 나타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므로 관계 한 시간 전에 복용하는 것이 좋으며 음식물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공복에 복용하여야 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고 복용하게 되면 약효가 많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지속시간도 네 시간 정도로 조금 짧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일회용으로 복용하는 개념입니다. 하지만 강직도는 아주 강한 편입니다. 구구정은 시알리스의 복제약으로 성분명은 타다라필입니다. 오리지널 약인 시알리스를 제치고 현재 발기부전 치료제 시장에서 매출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구정은 효과가 십육 분에서 삼십 분 이내에 나타나며 작용이 상당히 빠릅니다. 또한 음식과 상관없이 복용이 가능하여 식사하고 복용해도 됩니다. 또한 지속시간이 이십사에서 삼십육 시간으로 상당히 길어서 토요일 낮에 복용하면 일요일까지 작용하므로 주말 내내 효과가 지속됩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복용할 수 있고 작용시간이 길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관계에 미리 대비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강직도는 팔팔정에 비해서 약한 편입니다. 그러면 팔팔정과 구구정 모두 장단점이 있는데 어떤 기준으로 팔팔정과 구구정을 선택해야 할까요? 바로 가장 큰 특징인 지속시간과 강직도를 비교해서 선택하는 것이 일반적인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짧지만 강력한 효과를 원한다면 팔팔정, 지속적인 효과를 원한다면 구구정입니다. 내가 평소에 발기력이 많이 약하다고 생각하신다면 팔팔정의 높은 강직도에 만족할 가능성이 높고, 평소에 발기력은 어느 정도 괜찮다고 하시는 분은 구구정으로도 충분히 만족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저 같은 경우 두 가지 모두 복용을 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도 확실히 강직도 차이가 났었습니다. 이 외에도 구구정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저용량인 오 밀리그램을 매일 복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평소에 발기력을 유지시켜주며 또한 추가로 전립선 비대증의 치료 효과도 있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발기력과 전립선으로 고민하는 분에게는 상당히 좋은 대안이 됩니다. 실제로도 처방이 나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만약 팔팔정을 복용하다가 효과가 없었다면 구구정을 복용해 보시고, 반대로 구구정을 복용하다가 효과가 없었다면 팔팔정을 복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추가로 팔팔정과 구구정을 함께 복용하는 것은 어떨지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매일 구구정을 복용하지만 가끔 강력한 성관계를 원하거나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경우 등 뭔가 부족하다 싶은 경우에 동시 복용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발기부전 치료제는 고혈압 치료제로 개발이 되었던 약이며 심장병이 있는 경우 복용 금기이므로 조심해서 복용해야 하고, 만약 동시 복용 등 기존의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 싶은 경우에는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비뇨기과 선생님 등 전문가와 상담을 진행한 후 처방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복용하거나 또는 가끔씩 이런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하고는 하는데 내성이 생길까봐 걱정이 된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내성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효과가 떨어진다고 느끼는 것은 대개 나이가 들면서 발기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같은 용량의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하여도 이전 같지 않은 경우가 많으며, 아니면 스트레스나 다른 요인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 혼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원인을 생각해 보시거나 전문가와 상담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발기찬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억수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